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MC 스티브, MC 치즈.
네! 정말 원하시나요? 제가?
네!
네, 여러분, 오늘 며칠, 아니야. 오늘 12일, 1월 12일, 맞나? 어쨌든 1월에 이렇게 행복한 날짜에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여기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올해 너무 행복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하는 일 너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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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네.
누가 해봐, 너가. <laughs> 너가 해봐.
만두 설명.
네네. 이렇게.
만두를 할 거예요.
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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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 같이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좋습니다. 한 손 이렇게 찍으시고, 한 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중간에 흔들어!
네,
라고 제가 외칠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사정없이 막 흔드시면 됩니다. 네, 부끄러워 할 필요 없어요. 네, 옆에 다 보고 계시면은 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나 혼자만 혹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층 잘 보고 계시죠?
네.
네, 네.
너무 무거우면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그럼요.
열심히 찍어주세요.
그럼요. 여러분들의 건강이 최우선입니다. 네, 여러분들, 네, 어떻게 가볼까요? 네. 네, 여러분 가보겠습니다.
1, 1, 2, 3, 4.
2, 1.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네. 저희가 또, 바로 이 타이밍입니다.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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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만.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l.
한 번 더 흔들게요.
1, 2, 3, 4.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이번 주 1위 곡 77 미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칠칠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아, 우리 아빠 거 깔지 마.
방금 자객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너 줄게. 자, 팔짱 낄까요? 네.
자, 시원하게 시작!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즐거운 막 이렇게 1월 막 이렇게 행복해서 막 너무 이렇게 행복하면 어쩌지? 막 이렇게 내 인생의 전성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께 행복이 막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뭐 부끄러워, 야, 아니, 야, 형. 네, 아, 네, 여러분 어떻게 막 잘 이렇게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안녕.